자료는 수업 때 쓰는 자료들, 각종 자료들, 뭐 동영상, 그 다음에 뭐 PDF 파일들 이런 거 다 자료실처럼 이렇게 올리실 수 있고요. 게시물 재사용, 요거 아주 좋습니다. 네, 아까 뭐 과제 만드실 때 이렇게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여러 반에 올리실 수도 있지만, 그리고 만약에 이제 만들어 놓으셨는데 내가 썼던 그때 그때 그 자료 갖고 와서 과제로 쓰고 싶다, 조금만 변경해 쓰고 싶다 그러면 게시물 재사용 누르시면 이전에 했던 모든 과제들이 여기 다 뜨게 돼 있는데요.
음.
네, 계속 돌고 있죠? 네, 계속 돌고 있어요. 계속 돌고 있어요. 교장 선생님, 제 노트북 계속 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네, 다음에 네, 이게 불러서 다 쓸 수 있어요.
다음에, 네네.
네, 불러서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실 수 있고요. 아까 주제는 말씀드렸고, 질문, 네.
아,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과제 반복 예약 기능 있냐? 그러니까 QT, 아침마다 8시 반마다 QT 묵상을 과제로 내고 싶으신 거죠?
반복 예약 기능. 그렇죠.
네.
오, 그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구글 캘린더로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더 낫겠다 싶네요.
네.
네네네네. 구글 캘린더에서 좀 이따 우리 구글 캘린더 할 거예요.
네, 네.
네. 구글 캘린더로 반복 기능이 있으니까요. 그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용자 아까 했었고요. 성적은 여기서 지금 우리가 과제 2개 냈으니까 두 개에 대해서 이렇게 성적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성적을 이렇게 들어가서 수정이나 삭제나 뭐 반환 이러면은 이미 성적 그 과제 낸 아이들 시험지를 다 반환한다는 뜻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나중에 이런 기능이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 순서대로 차곡차곡 요 이름들을 잘 정해가지고 돼요. 그 다음에 학기 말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긁어가지고 쭉 긁어서 그 구글 스프레드시트, 엑셀 같은 거죠. 거기다 붙이면 깨끗하게 이쁘게 잘 붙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게 조금 조금 조정한 다음에 그냥 출력해서 내면 그냥 성적 전표가 바로 됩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나라 나이스 같은 미국의 그런 시스템에 그대로 옮기는 기능도 있대요.
음. 아, 역시 구글이네요.
네, 아, 구글이네요. 네, 미국, 네, 에서는 된다고 해요.
미국.
우선 기본적인 내용들을 어느 정도 좀 살펴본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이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아까 온라인 그 동영상 수업하는 그 링크 창을 여기다가 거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리로 들어오세요. 뭐 이런 것도 되고요.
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생각할 때는 구글 캘린더를 많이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표가 정해져 있죠?
그렇죠.
네, 시간표가 매주 반복되는.
우리는 학교에 있기 때문에 그 구글 캘린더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구글 캘린더를 여셔서, 아이고, 네, 요게 X. 네. 구글 캘린더가 이렇게 있는데요. 원래는 이제 제 시간표라든지 이런 게 다 있는데 이건 이제 싹 빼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구글 캘린더에다가 시간표를 설정하시는 거예요. 뭐 1교시에는 국어, 2교시에는 수학, 뭐 3교시는 영어, 뭐 맨 앞에 0교시에 성경 이렇게 넣고, 그래서 다 이렇게 시간표를 설정해 놓으면 학생은 그 시간표에 그냥 쏙 클릭하면 영상 수업으로 그냥 쑥 들어갈 수 있게.
음. 클릭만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예.
아니면 바로 아까 제가 했던 그 영상으로 이렇게 제가 한꺼번에 모으려고 막 이렇게 주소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진짜 클릭 한 번으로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캘린더 위에 올려놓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주소를.
네.
네.
캘린더 안에다가 다 넣는 겁니다. 그래서 딱 하시면, 제가 지금 오른쪽 클릭했거든요. 오른쪽 우클릭했어요. 하면 회의 참여로 쏙 들어오면 아까 영상 수업으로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구글 캘린더에다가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쉽습니다. 지금 제가 방금 했듯이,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목요일 날 지금 4시부터 1시간 수업하겠습니다. 네, 잘하자. 네, <laughs> 잘하자 수업 하나 넣을게요.
CTS 다음세대, 네, 수업으로 바꾸죠.
네.
네. 제가 CTS
죄송해요. 여기 주최 측을 제가 너무 배려하지 않고 있어요.
다음 세대 지원센터, 다음 세대 좋은 방송인 것 같습니다.
CTS 다음 세대 지원센터. 네, CTS 다음 세대 지원센터.
네. 세대, 네.
CBS 아니고요.
CTS, 네.
CTS. 네, 저장 <laughs> 눌러주시고요. 네, 저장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지원센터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행아웃, 행아웃, 행아웃 벌써 뜨잖아요. 네, 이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수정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뜨고요. 여기 참석자 추가에 학생들을 할 수 있고요.
네, 저를 하나 한번 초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한번, 예, 학생들 한번 초대할까요? 네. LW, 아까 LW, 네, 여기 딱 뜨죠?
예, LWT.
네, 이렇게 딱 떠서 요 선생님을, 이제 요 학생이죠. 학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한 명씩 한 명씩 다 하려면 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만든 그 고등학교 1학년 1반 요 클래스룸 애들을 좀 부르고 싶어요. 그래서 참석자에다가 고등학교 1-1. 아, 이게 기관이 아니라서 이게 안 뜨나 보네요.
아, 지슈트 기능인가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아니, 우리 G2 for Education을 받으시면 고등학교 1학년 1반이라는 그 구글 클래스룸 명을 치면 여기 명단이 그냥 동시에 다 뜹니다.
아, 음, 음,
그래서 그냥 클릭하면 이 학생들을 한꺼번에 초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명 한 명 초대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행아웃 이렇게 있습니다. 행아웃의 그 세부 정보를 링크를 이제 구글 클래스룸에 걸어서 글로 들어오게 하시거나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음.
우선 저장 한번 해볼게요.
저장. 저장. 예, 안 돼요. 아, 이 때문에 그런가 봐요. 네, 이메일 주소가 잘못돼서, 네. 네, 저장. 네. 보내시겠습니까? 보내기. 그러면 여기 4시 수업으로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럼 참석자들은 메일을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캘린더를 열어서 캘린더에 이게 뭐가 떴네?
그쵸?
그러면 제 캘린더를 열어보면,
네. 지금 이쪽 컴퓨터 한번 저기 이쪽 컴퓨터 한번 보내주시겠어요? 네.
네.
그러면 떴죠?
네, 저는 이제 제 수업 시간들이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고, 그런데 여기 지금 방금 친구님 만드셨던 다음 CTS 다음 지원 세대 지원센터 여기 지금 들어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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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직은 수업에 안 들어갔는데요. 제가 이 수업에 한번 들어가서 행아웃 참여를 누르셔도 되고, 들어가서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우클릭하시면 회의 참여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예, 들어가셔서 제가 한번, 예, 통화의 첫 번째로 참여하겠습니다. 행아웃 참여하기.
네, 그러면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이러면, 예, 두 명이 지금 들어와서 학생하고 선생님하고 수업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뜨는군요. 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굳이 이 중간에 구글 캘린더라는 걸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해야 학생의 시간표가 설정이 되고, 또 이제 우리는 지금 집에 있는 학생하고 수업을 해야 되는 시스템을 만드는 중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학생의 구글 캘린더를 딱 보면 시간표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뭐 이렇게 다 뜨고, 시간이 되면 그냥 학생은 그거를 클릭만 하면 되게.
음. 클릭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행아웃으로 바로 선생님하고 1대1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는 거죠.
네. 예전에는 좀 어떤 남학생들은 지금 무슨 수업이지? 매주 물어봤던 남학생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모르니까.
캘린더 들어가봐.
네.
이렇게 한마디만 하면 되는, 네.
네, 캘린더 들어가서 지금 시간에 뜬 그 수업을 그냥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클릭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뭐 지금 뭐지?
네, 맞아요.
뭐 이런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떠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수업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네.
뭐 이렇게 한 기능을 좀 한번 보여주시죠.
네, 기능은 여기 보시면 지금, 네. 지금 여기 클릭하는 대로 이렇게 뜹니다. 예, 양치기 나 이렇게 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마이크 기능이 있는데 마이크를 끄고 켜고 할 수 있고요. 영상도 끄고 카메라 켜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 온라인 수업 그 지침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첫 번째 마이크는 끄고 시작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울링이 막 나고 누구 목소리인지도 모르는지 이렇게 막 섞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노트북의 그 카메라는 켜고 카메라를 끄면 첫 번째는 경고, 뭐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가 이제 결과 처리됩니다.
결과 처리가 되는 거죠.
결과 처리.
네, 수업이 안 들어온 거죠.
네, 결과 처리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행아웃은 한 10명 정도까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 그 기관 허락을 받으면 250명까지 현재 되고 평상시에는 100명 되고, 근데 뭐 한 클래스 수업에 한 20, 30명만 돼도 충분합니다.
네.
충분하고요.
네, 지금 선생님들은 보니까 줌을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지금 참여한 학생들이 옆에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한 공간에 모여가지고 뜨는데 누가 들어왔는지를 확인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고, 줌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쓰면 전체가 아까 제가 봤던 그건 G슈트에서만 이게 구현되는 기능이어서 줌을 사용하시면 개인 계정으로도 충분히 그런 화면을 구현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한 번에. 네네네. 네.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줌을, 원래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그냥 줌 할까 아니면 그 구글 미트 할까 그 행아웃 미트 할까 하다가 저희는 그냥 행아웃 미트로 갔습니다. 미트에서 줌에서 쓰는 기능들을 거의 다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근데 그래서 줌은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줌 사이트 들어가셔서 줌 다운 받으셔서 줌 뭐 하시고 이렇게 여기서 다 설명드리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 저희가 찾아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구글 클래스룸에서 보세요. CTS 다음세대 지원센터 여기에 보시면 여기 수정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Make it a Google Meeting.
그죠?
원어민 발음 아닙니까? 네, 그래가지고 <laughs> 네, 구글 줌 미팅을 만들 수 있다고 여기 파란색이 뜨잖아요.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하면 안 뜨세요.
깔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깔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뭘 깔아야 되냐면요. 여기 보시면 크롬 웹스토어라는 게 있어요. 제 화면이 지금 나가고 있죠? 네, 크롬 웹스토어에 가셔서 이거 어디 있어요? 네, 그냥 크롬 웹스토어 이렇게 찾으시면 나와요. 네, 크롬 웹스토어에 가셔서 요거 확장 프로그램 제가 들어가 볼게요. 크롬 웹스토어에 가시면 요런 게 나오거든요. 여기에 줌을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줌을 검색하시면 딴 거 하지 마시고요. 딴 거 하지 마시고 줌 스케줄러, 줌 스케줄, 코로나인가요? 아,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laughs> 줌 스케줄러. 아, 여러분 재밌으시라고. <laughs> 네. 줌 스케줄러 예, 보시면 zoom.us 요거 까셔야 돼요. 요거를 이제 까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미 깔았기 때문에 평가락이 나오는데요. 예, 줌 스케줄러 여기 까시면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줌을 요걸 까시면 제 화면에 여기 오른쪽 위에 요런 게 줌 스케줄러 요런 게 떠요. 요런 게 깔려져 있으면요. 줌 스케줄러에 깔려져 있으면 아까 우리가 봤던 구글 클래스룸, 아니, 구글 캘린더에 가면 요게 자동으로 떠요.
캘린더죠. 네.
예, 줌 미팅이 자동으로 떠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줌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줌으로.
한번 저를 줌으로 한번 초대해 주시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줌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줌으로. 네, 줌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줌의 화면과 행아웃의 화면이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줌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Zoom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줌. 자, 줌. 저는 줌 열기라고 바로 뜨는데, 왜냐하면 여기서 여기를 클릭해서 그 다음에 다운로드 이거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받았으니까 줌 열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줌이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네, 열리고 있죠? 네. 네. 네, 이렇게 열리고 있고요. 컴퓨터 오디오 사용 중입니다. 비디오 시작을, 비디오를 키시면, 네. 비디오가 할 수 없대요.
아, 지금 외부로 연결돼 있어서 그런 건가요?
아, 외부로 연결돼 있어서 그렇구나. 잘 됐네요. 제 얼굴이 이따만큼 나오면 부담스러우세요. 그러니까 잘 나온 사진 그냥 보세요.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할 수 있습니다. 혹시 들어오셨나요?
네, 그러면
같은 줌으로, 같은 구글 캘린더에 연결된 그 수업 일정표 안으로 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거죠. 네, 들어오시면 지금은 제가 선생님 계정으로 들어가서 선생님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제가 제 캘린더를 한번 보겠습니다.
옆에 선생님이 이제 그 학생으로 해서 요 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아까 창하고 약간은 비슷하기는 합니다. 수정으로 들어가세요. 수정.
수정으로 들어가서
네, 수정으로 들어가서 줌. 네.
Join Zoom Meeting이죠.
네. 네, 옆에도 창이 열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설명드리면 여기는 음소거, 당연히 이렇게 누르면 한 번 더 누르면 음이 소거됩니다. 그리고 비디오, 네, 비디오는 지금 저기 촬영 장비랑 연결돼 있어서 이게 좀 안 되나 봐요.
네, 제 거는 떴습니다.
그리고 네, 뜨셨나요? 네. 그래서 각자 줌으로 들어간 이런 느낌은 뭐죠?
그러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까 됐었는데. 네.
네, 초대가 또 안 됐나요?
네.
네, 이럴 때는 그냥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됩니다.
그죠?
네.
네, 절대 당황하면 안 되는 거죠.
당황하면 안 되고요.
네.
네. 우리 당황하지 않아요? 네.
네, 저희 당황 안 했습니다.
당황하지 않아요?
네.
네.
줌 열기.
네, 줌 열기. 수업 시간에 사실 선생님들 뭐 이렇게 세팅하고 뭘 보여주려고 하셨는데 막 인터넷 끊어지고 뭐 아까 나 할 때는 돌아가던 영상 학생들 앞에서 하나도 안 돌아가고 뭐 이런 경우 있으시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는 뭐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조금 해보다가 안 되면 자, 다음 시간에 하자 그러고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에게는 인터넷이 좀 잘 안 됐다.
그렇죠.
이렇게, 네, 얘기를 하면 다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죠. 네. 네. 수업 1, 2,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거죠.
네, 저도 이제 참가됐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이게 줌 화면이고요. 아까 행아웃 화면과는 좀 다른 거죠.
네. 네, 네.